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김지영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빨간 얼굴, 어떤 것이 가장 치료 시에 중요할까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Red in the Face라는 그런 관용어구가 있는지 혹시 아시나요? Red in the Face라고 네이버에 쳐보시면 이게 부끄럽다 아니면 당황스럽다라는 뜻의 관용어구입니다. 이렇게 붉은 피부는 흰 피부나 검은 피부와 달리 감정을 뜻하는 어떤 그런 어떤 특징이 있기 때문에 많은 소설이나 영화에서는 이런 red face를 이용해서 어떤 감정을 나타내는 그런 상징적인 어떤 뜻이 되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인사이드 아웃에서 버럭이 아시죠? 이 버럭이는 화를 내는 사람을 뜻했죠. 그리고 공효진 씨가 주연이었던 미스 홍당무라는 그런 영화에서는 굉장히 소심하고 컴플렉스가 많은 그런 사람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붉은 피부가 이렇게 부정적인 특징만 나타나는 것은 아니고요. 굉장히 감출 수 없는 즐거움이라든지 감출 수 없는 어떤 기쁨, 관능, 어떤 희열 같은 것을 표현한 그런 소설도 있는데요. 우리 고리오 영감이라는 소설로 굉장히 유명한 발자크의 그런 소설을 보면 이 red face를 굉장히 즐거움과 기쁨의 어떤 특징으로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네, 이 소설에서 장밋빛 피부, 이 붉은 피부를 뜻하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라틴어로 rose color 또는 made of rose라는 뜻의 rosacea라는 뜻이 rosacea, 즉 주사 피부염이라는 피부가 있는데요. 이 붉은 얼굴의 가장 대표적인 질환이 바로 이 장밋빛 피부를 뜻하는 주사 또는 붉은 피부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이 장밋빛 피부, 붉은 얼굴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네, 피부과에서는요, red face, 붉은 얼굴, 빨간 얼굴이라는 진단이 있습니다. 정말이냐고요? 네, 정말로 있습니다. 2017년에 Clinics in the Dermatology라는 그런 저널을 보면요, The Red Face라는 리뷰 저널이 나옵니다. 피부과에서 이런 붉은 얼굴에 대해서 어떤 신드롬으로 정의한 것은 거슬러 올라가 보면 19세기까지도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래서 19세기에 독일의 한 피부과 교과서에서 붉은 얼굴을 가지고 있는 한 여자분의 일러스트가 실리게 되는데요. 그리고 여러분 루브르 박물관 아시죠? 루브르 박물관에 보면 굉장히 유명한 그림 중에 하나인데 굉장히 어떤 할아버지가 자신의 손자를 아주 사랑스러운 눈길로 쳐다보는 그런 그림이 있습니다. 근데 이 그림의 할아버지의 얼굴을 자세히 살펴보시면 코 부분이 계속 굉장히 울퉁불퉁합니다. 바로 이 현상이 주사 피부염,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rosacea라는 질환이 계속됐을 때 발생하는 rosacea의 코, 즉 주사비, 딸기코가 있는 환자분이었던 것이죠. 이렇게 이 붉은 피부의 역사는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붉은 얼굴, Red Face, 빨간 얼굴, 이 뜻은 무엇일까요? 이 뜻은 말 그대로 피부 속에 있는 혈관이 충혈돼서 얼굴이 붉어 보이는 현상을 뜻합니다. 즉, red face라는 질환은 어떤 한 진단명을 나타내는 것은 아니고 얼굴이 붉어 보이는 임상 증상을 모두 다 뜻합니다. 그러므로 이 Red Face Syndrome에는 굉장히 다양한 피부 증상들이 나타나고 피부 질환이 진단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제가 이 9가지의 사진을 보여드릴 텐데요. 모두 비슷비슷해 보이는 붉은 얼굴이죠. 그런데 이 9가지의 그림이 모두 다 진단명이 다릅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주사 피부염과 여드름이 있고요. 그 외에도 접촉성 알레르기라든지 햇빛 알레르기라든지 아니면 곰팡이 감염, 아니면 스테로이드 부작용과 같은 굉장히 다양한 진단명이 있기 때문에 이 red face는 한 가지 진단이 아니라 여러 가지 질환이 뭉쳐있는 그룹이라고 이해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빨간 얼굴을 치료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일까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논문에서도 나왔지만 붉은 얼굴이라는 것은 한 가지의 진단이 아니라 여러 가지 질환이 섞여 있는 그룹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치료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보다 정확한 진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정확한 진단을 하기 위해서 처음에 치료를 하기 전에 진단이 먼저 중요할 텐데요. 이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 주의하셔야 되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요, 얼굴의 피부만 보는 것이 아니라 몸의 피부를 함께 봐야 됩니다. 얼굴과 몸의 피부를 같이 보았을 때 진단명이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굉장히 자세한 어떤 history taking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면 언제부터 시작되었고 현재 어떤 화장품을 바르고 있고 이 붉은 얼굴과 관련된 모든 정보들을 수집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검사입니다. 검사를 해서 해서 안 되면 제일 마지막으로 조직 검사까지 할 정도로 이제 여러 가지 검사를 한 후에 정확하게 진단을 해주시는 게 빨간 얼굴을 치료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정확한 진단을 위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붉은 얼굴 치료 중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정확한 진단, 그리고 자세한 검사, 그리고 몸과 피부가 연결되어 있다는 이 세 가지 점을 잘 기억하시고요. 언제나 건강하시고 언제나 아름다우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